여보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누르세요. 그러면 복 받고 성공할 거예요. Right now. 그럼 됐다.
네, 허경 대표님.
음, 음,
그 지난 삼월 십육일에 그 코로나 사태가 터지고 금융위원회가 한시적으로 공매도를 육 개월간 금지를 시켰거든요.
음, 음,
그래서 만약에 공매도 금지가 연장이 되지 않는다면 오는 구월 십오일 공매도가 다시 재개될 수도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최근 정치권에서 이 공매도가 뜨거운 감자거든요.
음,
대표님께서는 예전에 그 개인 투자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공매도를 금지해야 한다고 알려주신 걸로 알아요.
음.
대표님, 이 공매도가 무엇인지 또 이게 개인 투자자들에게 어떤 피해를 주는 건지 고경 예.
국가기관, 이 국가단체들이나 국민연금이나 이 사람들이 막강한 자금을 가지고 있잖아. 주식도 가지고 있고. 이 사람들도 그걸 유지해서 흑자를 내야 되잖아. 투자를 해야 되고, 또 자금이 필요할 때 팔아야 되고. 그러니까 공매도가 있는 거야, 지금. 그 공매도가 악용되는 사례를 다 없애겠어, 내가 다음에. 국민들이 반대하는 거, 어? 우리나라 건전한 주식시장을 돕지, 해를 끼친다거나 이럴 때는 안 되잖아.
예.
그걸 내가 앞으로 내가 없애, 그런 부정한 공매도는 없애겠다고 그랬잖아. 그거는 시세 차익을 노리는, 어, 노리는 그 공무원들 중에 시세 차익을 노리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잖아. 그 공매도를 어, 진행하는 자들의 또 다른 그들은 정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벌써 공매도를 한다는 자체가 좀 약간 의심스러운, 그걸로 이익을 보는 자도 있을 수 있단 말이야.
예.
피해보는 사람 많은 거고. 근데 그거는 저기서 항상 조사를 하긴 해. 공정거래위원회에서. 그런 악성 공매도가 있으면은 국가기관이라도 그 통제가 되거든. 그렇잖아. 근데 그거를 아마 뭐 그들이 서로 연합이 돼 있는지는 모르지. 그래서 나는 앞으로 공매도 제도는 가능하면 이제 폐지하려고 하지.
예. 대표님, 근데 이 공매도가, 공매도가 뭐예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게?
아, 공매도가 뭔지도 모르고 물어. 아, 국가기관이 가지고 있는 주식 한꺼번에 파는 거지.
아, 예.
한꺼번에 내놔면 공매가 되는 거 아니야. 공매도가 되는 거 아니야.
아, 국가기관이 가지고 있는 주식을 빌려가지고.
한꺼번에 판다거나 뭐 한꺼번에 매입하거나 이러면 주가가 들쭉날쭉 해버리면 개미 투자자들 절단 나는 거지.
예. 그 주식시장에 한 번에 팔아버리면은 갑, 갑자기 주가가 확 내려가니까.
그래. 그렇지.
그러면 내려갔을 때 이걸 다시 사가지고 그걸 갖기만 하면은 거기서 나오는.
그렇지. 그러니까 거기에, 거기에 뭔가 그런 걸 운용하는 자들이 무슨 농간이 있을 때는 어마어마한 손실이 있는 거지.
예.
그 자들은 또 자기들의 이속을 채우느라고 그걸 하는지도 몰라. 그러니까 그런 게 함부로 실행되는 건 무서운 거야, 그거는.
어.
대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채권도 많잖아.
예, 맞아요, 맞아요.
주식도 많고 뭐 갑자기 내놨는 경우가 있어. 그 관계자들이 뭘 노리는 자들이 있단 말이야. 있을 거 아니야. 정부 투자기관 주식을 대량으로 가지고 있다가 갑자기 내놨는 사람도 있어요.
예, 예.
음, 그건, 음.
어, 네.
허경 대표님, 그, 그 정의당에서 이번에 비동의 강간죄라는 형법 개정안을 내놨어요.
응. 응?
비동의 강간죄.
응.
이게 뭐냐면 그 업무상의 관계가 아니라도 그 위계, 위력에 의한 성범죄를 처벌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하는 건데,
응. 아, 그거 있어. 그거 있는데 왜 내는? 그게 있다고 형법에. 위력에 의한 강간죄.
예, 예.
그거 있는데 왜?
근데 현행 법조문에는 폭행 또는 협박만을 강간죄 요건으로 지금은 보고 있거든요.
응. 아니야. 위력에 의한 기기를 이용한 강간.
예, 예.
있어.
예.
기기를 가지고 위력에 의한 강간. 강간이 부하를 강간하는 거. 있어, 있어.
아, 있어요?
음.
아, 있는데 근데 여기에다가 상대방이랑 성관계를 했어요.
음. 음. 음.
암묵적 동의나 암묵적 동의하에 한 거죠. 그러니까 굳이 막 성관계를 할 때 "하자."
음. 음. 음.
이렇게 얘기 안 하잖아요.
음.
그래서 했어. 했는데 나중에 가서 여자가 "어, 나 이때 동의 안 하고 했다." 뭐 그렇게 얘기해서 이렇게 고소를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 이게 뭐 그 문서라든지 문서라든지 음성 녹음으로 동의를 한 그 증거가 없으면은 이게 처벌이 된다라는 거예요.
음. 그럼 누구든지 이의를 제기하면.
그니깐요. 이게 그러니까 이의만 제기하면 그렇게 처벌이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 지금 여론의 반발이 만만치가 않거든요.
음. 음.
왜냐면은 명시적 동의가 없는 이 성관계를 그냥 강간으로 보면은 이게 강간 여부를 증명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냥
그래서 어떤 여자든 나쁜 맘만 먹으면 남자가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깐요.
그래서 남자들이 무방비 상태에 있다 이 말이야. 근데 모든 판사는 여자 편을 들어. 남자 말은 증거 능력이 없어. 여자 말은 증거 능력이 있어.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남성들이 불평등을 당하고 있어.
무고한 피해자가 생기는 거잖아요, 이거는.
음, 지금 생기고 있지. 아, 그런 거는 이제 구체적으로 하겠다는 거지. 형법에 있더라도 좀 더 체계화한다. 그건 뭐 별, 앞으로 이제 그 성문제 형법은 내가 대통령 되면 다 바꿔요. 여자가 남자하고 자놓고 나중에 돈 때문에 남자를 신고할 수가 있잖아. 특히 안희정 같은 경우도 그게 위력에 의한 강간이라 보기 어려워. 응? 한두 번이 아니잖아. 근데 그 사람이 그 이제 마음에 안 들면 그 그만두면 되지. 그래 안 그래? 왜 따라다녀? 그래놓고 나중에 왜 그래? 이러면 나 위자료 지켜주는 놈한테 그냥 강간죄로 덮어씌우는 사람이 많이 나와. 동거하다가. 그래 안 그래? 그거 어떻게 할 거야?
그러니깐요.
응? 그 안전장치를 법적으로 만들어야 돼. 삼 일 이내에 신고하지 않는 건 인정하지 않는다든지. 그게 있어야 돼.
예예.
응?
네.
그 기간을 많이 주면 안 돼. 범죄 행위는 한 시간이면 좋게 주변에 바람을 타고 하는 거는 그건 가짜야.
예.
삼 일이 지나면 본인의 뜻이 아니야. 뭔가 끼었어. 응?
네네.
응?
네네.
그래서 삼 일 정도 시간을 줄 수는 있지. 하루는 오늘 그 사람하고 강간 당해가지고 내일 신고해야 되니까. 그래, 그래.
음 그러면 이제 대표님 되시면은 이러한 무고한 피해자가 생기진 않겠네요.
안 생기지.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지금. 여자 말 한마디에 그냥 모든 게 끝나잖아. 요거는 좀 수정해야 돼. 여성도 보호하고 남성도 보호해야 될 대상이야. 간단히 말해서 남자가 이 여자하고 생기다가 결혼 안 하고 딴 여자를 새기잖아. 그러면 그 새길 때 둘이서 여간을 모텔을 왔다 갔다 했다가 그 여자 강간으로 남자를 고소해. 다른 여자를 새기고 있으니까. 그러면 어떻게 되노?
마음에 안 들어서 딴 여자를 새기는데 처음에는 사이좋게 지내다가 <laughs> 관계한 거야.
예.
맞아, 맞아. 근데 이걸 강간죄로 고소를 해요. 그럼 남자가 오 년형을 받아서 감옥에 간 사람이 있어. 아, 그러면 그거 얼마나 억울하노? 아, 그 여자 마음에 안 들어. 같이 잠자 보니까 여자가 이상해. 그래, 안 그래? 그러면 또 어떻게 할 거야? 다른 여자로 갈 수밖에.
아.
생각해요.
아 심각하네요.
심각하다니까. 그래, 요새 여성들이 어, 남자를 그런 식으로 잡아. 아니, A를 새기다가 남자가 같이 자고 놀다가 한 일 년 있어 보니까 여자가 마음에 안 들거든.
예. 네.
그냥 딴 여자를 새기네. 그럼 이 여자 반감을 품어가지고 강간 고소를 해요.
네.
그럼 그 남자가 감옥 가는 거야.
그러니깐요.
희한하지?
희한합니다.
이건 법으로 앞으로 수정해야 돼. 그건 강간에 들어가지 않도록 해야 돼. 알았나?
네 알겠습니다.
또 삼 일 지난 거 고소할 수 없게 해야 돼.
예.
알았지?
예 알겠습니다.
음, 이렇게 바꾸겠어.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거 뭐 어디 남, 남자들이 어디 살겠나, 그러면.
그러니깐요.
어, 그래요.
이제 경제만 봐. 당파 싸움 그만. 아예 국회를 해산해버릴 거야. 나라 망친 놈들 싹 다 정신대로.